안녕하세요. 카카오래빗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것은 군가로 배우는 여자목소리입니다. 왜 뜬금없이 군가냐? 이러실 수 있는데 이게 여자목소리 연습하는데 효과가 어마무시해요. 제가 처음에 여자 목소리를 잘 못했을 때 여목으로 군가를 열심히 불렀더니 여목이 확 늘었거든요. 군가는 종류가 많은데 그중에 전선을 간다를 추천해드릴게요. 이 곡은 느리다 천천히 빨라지고 고음 상태로 유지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연습에 아주 좋아요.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악 이렇게까지 부를 수 있으면 되는데 처음에 연습할 때에는 자신이 생각하기에도 과할 정도로 가성을 놓고 높게 부르도록 연습해야 합니다. 이런 느낌으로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군가를 부르는 것은 더 여성스러운 목소리를 위한 게 아니라 여자 목소리를 조금 더 길고 안정된 목소리를 유지하기 위한 연습입니다. 매일매일 열심히 군가를 부르면 여러분 모두 한 단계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. <laughs> 참고로 물 많이 마시고 무리하지 마세요. <laughs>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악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. 젊은 너 숨져간 그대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은 마를 잊었네. 전우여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젊은 너 숨져. <laughs> 과할 정도로 가성을 높고 <laughs> 어이 원테이크로 해야 되는데 어이.